집이 좁거나 어지럽게 느껴지시나요? 공간을 스타일리시하게 바꾸고 싶다면 우드톡 무타공 가벽 파티션을 만나보세요. 현관, 주방, 원룸, 카페, 사무실까지 우드톡 파티션은 어떤 공간이든 깔끔하게 분리해줍니다. 가격은 단돈 육만 오천이백 원. 내돈내산으로 강력 추천! 가림막이 아니에요. 공간을 똑똑하게 활용하는 비결. 타공, 무타공 옵션으로 원하는 스타일 고르고 설치도 초간단. 우드톡의 특별함. 천장 높이 변해도 흔들림 없이. 완충용 스프링 내장으로 안정감 끝판왕. 계절마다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하세요. 지금 쿠팡에서 우드톡 파티션으로 공간을 업그레이드. 당신의 공간 지금 지티. 우드톡 파티션, 공간의 새로운 시작. 쿠팡에서 육만 오천이백 원에. 실제 상황 내돈내산. 저는 현관과 주방에 설치하여 공간에 인테리어를 추가하여 굉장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창을 보시고 들어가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